핵무기는 군사학에서 비대칭 전력으로 분류되는 대표적인 전술수단입니다. 비대칭 전력이란 전력 비교가 허용되지 않는 강력한 절대값의 무기라고 정의되죠. 즉 아무리 많은 재래식 무기들이 있어도 핵무기 한 방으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북한과 칠십 년 이상 휴전 상태를 유지하는 동시에 많은 강대국들에 둘러싸여 있는 한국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탐날 수밖에 없는 무기입니다. 그러나 핵확산 금지 조약에 의해 천구백육십구 년 당시 이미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던 국가들 외의 국가가 핵무기를 보유하는 것은 국제법적으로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예외를 인정받지 않는 한 한국의 핵무기를 보유할 수 있는 방법은 실질적으로 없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한국의 국방부가 그토록 더 큰 화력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북한은 국제사회에서 공공의 적이 되는 것을 감수하고서라도 사실상의 핵 보유국이 되어버렸고 우리는 그럴 수 없는 상황이니까요. 그래서 현재 한국은 단순히 기존의 위력을 가진 재래식 무기로 화력을 늘리는 데 그치지 않고 현무를 기반으로 하여 고위력 탄도미사일이나 극초음속 미사일 등의 사실상의 비대칭 전력을 개발하는 데 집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미국의 전술 핵무기를 한국에 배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정치권에서 드문드문 나오고 있지만 그것이 현실화될 가능성은 아주 낮겠죠. 미 국무부도 공식적으로 이에 대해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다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가끔씩이라도 이런 주장이 수면 위로 떠오른다는 것은 국방의 측면에서 핵무기의 필요성을 느낀 사람들이 아직도 분명히 있다는 것이겠죠. 북한 역시도 그런 필요성을 느꼈기 때문에 몇십 년의 고행을 겪으면서도 핵무기를 개발했던 것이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아무리 국제법적으로 금지되었다고는 하나 과연 한국이 지금까지 한 번도 핵무기를 보유하고자 시도한 적이 없었을까요? 천구백오십오 년 이승만 정부는 미국과의 원자력 협정을 체결하여 백이십 명이 넘는 원자력 유학생을 미국 일리노이주 소재의 아르곤 국립연구소에 파견하였습니다. 당시 유학생이었던 서울대 윤세윤 교수가 문교부 원자력 과장에 취임하는 것을 시작으로 원자력법 통과, 원자력 연구소 설립 등 본격적으로 원자력 관련 연구 및 개발에 기반이 마련되었죠. 그리고 이승만 정권 이후인 천구백육십이 년 한국 최초 원자로인 트리가 마크 투가 한국에 들어오게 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닉슨 독트린이 발표되며 북한과의 대치 상황에서 미국의 적극적 역할을 기대하기 힘들 수도 있다는 판단을 하게 된 박정희 정부는 이때부터 핵개발 카드를 만지작거리기 시작했죠. 그리고 주한미군을 점진적으로 줄여나가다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완전히 철수하겠다는 미 국무장관 헨리 키신저의 발표 직후 핵개발에 대한 결심이 선 것으로 보입니다. 천구백칠십 년 무기개발위원회와 국방과학연구소가 설립되었고 무기개발위원회에서 핵무기 개발이 위원 만장일치로 가결되면서 박정희 정부의 핵무기 개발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김종필 전 국무총리는 미군이 언제 떠날지 모르는데 원자폭탄을 연구해보자. 핵무기를 개발하다 미국이 방해해 못 만들게 되면 언제든지 만들 수 있는 수준의 기술력이라도 갖춰놔야 하지 않느냐던 박정희 전 대통령의 발언을 회고하기도 했죠. 중화학공업이 본격적으로 성장하던 천구백칠십삼 년쯤 한국은 빠르게 핵무기 기술을 진전시켰고 당시 주한 미국 대사가 이러한 상황을 처음으로 파악하게 됩니다.
그 와중에 한국은 프랑스와의 재처리 기술 공급 계약 체결을 통해 핵개발 성공 바로 직전까지 도달하기도 했죠. 이 당시 해외에 체류하던 한국 과학자들이 대통령의 특명으로 긴급히 귀국한 정황과 프랑스와의 계약을 통해 인도, 파키스탄 등이 핵무장에 성공한 사례 등을 볼 때 전문가들은 생산 단계 직전까지 도달했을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러나 이미 주한 미국 대사를 통해 이 같은 상황을 파악하고 있던 미국 정부가 천구백칠십사 년 인도의 핵실험 성공 이후 한국에도 압박을 가하기 시작했죠. 미국은 점잖은 말로 부드럽게 설득하지만은 않았습니다. 한국의 핵개발 관련 시설들뿐만 아니라 청와대, 국방부, 과학기술처 등 국가부처의 요인들에게까지 미국 외교관과 씨아이에이 요원들의 노골적인 압박이 시작되었죠. 당시 주한 미국 대사는 핵개발과 관련해서는 미국이 북한에 가하는 압박과 남한에 가하는 압박은 결코 다르지 않았다고 증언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천구백칠십오 년 박정희 정부는 핵확산 금지 조약에 서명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프랑스와의 재처리 기술 공급 계약 역시 파기되었죠. 이때 한국의 핵개발은 완전히 중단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이 년 전두환 정부는 다시금 핵개발 계획을 추진하기 시작했고, 이를 미국 정부에서 즉시 인지하고 레이건 전 대통령이 전두환 전 대통령으로부터 핵개발 중단에 대한 확약을 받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이후에도 전두환 정부에서는 핵개발을 멈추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박정희 정부 당시 핵개발 시설로 이용되었던 대덕연구단지와 영남화학 등에서 플루토늄을 추출했다는 관련자들의 증언도 존재하죠. 박정희 전 대통령 사망 직후에 관련 자료들을 전부 폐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플루토늄을 추출해냈다는 것은 사실상 한국이 핵개발에 필요한 농축 추출 기술을 자체적으로 보유했다는 근거가 됩니다. 이후 한국에 새 정부가 들어설 때마다 미국 정부는 한국 측에 핵개발 사실을 넌지시 묻곤 했는데, 아마 미국도 한국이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핵무기를 개발할 수 있는 기술 수준에 도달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겠죠. 참여정부 시절이던 이천사 년에는 이른바 IAEA 파동이 발생했습니다. 국제원자력기구인 아이에이이에이는 이천이 년부터 지속적으로 한국 정부의 원자력 시설 사찰을 요구해왔는데, 한국 정부가 특정 시설들에 대한 사찰을 지속적으로 거부하게 되면서 한국이 UN 안전보장이사회를 통해 국제적인 제재를 받을 뻔한 사건이죠. 한국의 핵 기술 수준에 대해서는 이미 공공연하게 알려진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칫하다가는 북한과 비슷한 취급을 받을 수도 있었던 중대한 사건이었습니다. 결국 한국 정부는 국제사회의 압박을 이기지 못하고 아이에이이에이의 모든 원자력 시설에 사찰을 허용하게 되고, 이에 더해 안전조치협정 추가 의정서까지 발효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 정부는 천구백팔십이 년부터의 핵활동을 아이에이이에이에 모두 공개하게 되었는데, 이때 밝혀진 내용은 한국 국민들에게도 충격적이었죠. IAEA 최종 보고서의 결론은 한국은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이천 년까지 수차례의 우라늄 변환 농축, 플루토늄 분리 관련 실험들을 했지만 아이에이이에이에 신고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즉, 한국이 지속적으로 핵개발 실험을 해왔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확인한 것이죠. 특히나 이 과정에서 과거 핵개발 의심을 받았던 박정희 정부, 전두환 정부뿐만 아니라 국민의 정부 시절이었던 이천 년도에도 비밀리에 우라늄 농축 실험을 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한국이 사실상 정권에 관계없이 핵개발을 멈추지 않았던 것이 아니냐는 의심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 한국 정부가 IAEA의 사찰을 받아들이게 되면서 사건은 일단락되었지만 실험의 과정에서 제작된 한국의 장비들이 어디서 어떻게 폐기되었는지, 그 장비들을 제작한 예산이 정확히 어디서 집행되었는지 등이 밝혀지지는 않았죠. 한국 정부는 핵무기의 실험도 제조도 없었다고 공식 발표했고 그 입장은 지금까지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연구비와 제작비, 실험의 시료 등에 대해서는 어떠한 입장도 밝힌 적이 없죠. 이 사건의 여파로 한국 정부는 미국으로부터 상당한 군비 축소 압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미국은 한국이 비밀리에 플루토늄을 추출했다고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에 한국은 미국으로부터 기술 이전을 받아 생산 보유하고 있던 화학무기들을 전량 폐기하게 되는 큰 타격을 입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한미 미사일 거리 지침이 폐지될 때까지 미국은 한국의 투발 수단을 계속해서 억제하게 됩니다. 한국이 핵탄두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확신하던 상황에서 그 핵탄두를 실어서 날릴 수 있는 미사일까지 만들어버린다면 그때는 걷잡을 수 없이 심각한 문제가 될 테니까요. 한국과 같은 상황에 놓인 나라가 강력한 비대칭 전력을 갈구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핵을 가졌을 때 국제사회에서 우리의 입장이 어떻게 변할지, 또 그것이 국익에 부합하는 것일지는 장담할 수 없죠. 아니, 오히려 단기적으로는 국익에 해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당장 고위력 탄도미사일인 현무 시리즈를 개발했을 때만 해도 한국의 군비 증강에 우려 섞인 목소리를 내는 외신들이 많았습니다. 정치권에서 잊을만 하면 나오는 핵 보유 주장이 과연 실현 가능한 것인지, 단순히 표를 얻기 위한 자극적인 주장은 아닌지, 또 핵을 보유하는 것이 우리에게 이익이 되는 것은 맞는지 시간을 두고 깊은 고민을 해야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